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은 유동성이 좋은 명명품이란 제목으로 준비해 봤는데요. 어, 여배품이야 뭐 사시사철 뭐 상관이 없는데, 화예품 같은 경우에는 꽃이 달려있는 상태가 제일 좋은 상품일 테고요. 어, 명명품 같은 경우에는 꽃이 설령 없다고 하더라도 팻말만 가지고도 어, 어느 정도 거래가 되고, 또 무명품의 경우에도 신뢰가 가는 경우에는 사진으로도 이렇게 거래가 되긴 하죠. 그러나 어, 명명품, 명명품처럼 어, 그렇게 활발하지는 않을 거예요. 아, 근데 이제 여기 오늘 준비한 이런 친구들을 보면은 어, 확실하게 믿을 만한 분이니까 어, 화해 명명품은 어, 유동성이 좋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가보겠습니다. 일 번은 천상홍인데요. 아, 이게 매매 사례도 조사하기가 마땅치 않아요. 어, 근데 꽃은 좋잖아요. 어, 꽃이 좋아가지고, 어, 그리고 최근엔가 언제 그 어디 그 전시에서도 좋은 성적을 낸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이건 자기 조금은 작은 것 같아요. 어, 중작, 중하작 뭐 그런 개념으로 볼까요? 아, 다행히 제가 작년에, 작년 십이월인가 이게 천상홍을 한 적이 있더라고요. 그때 촉당 오만 원 정도 했었는데 아마 요건 작이 조금 더 작은 것 같고, 그래서 삼만 원에 택배비 포함 삼만 사천 원이고요. 아, 이 번은 일 번보다 요만큼 더 커요. 요만큼 더 커요. 근데 차등을 둘 만큼 큰 차이는 아니고, 그래서 이 번 천상홍도 삼만 사천 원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삼 번은 대한이에요. 홍화 대한. 화형이 굉장히 좋죠. 어, 최근에 그 대한 그 이렇게 뭐 지상에 이렇게 떠도는 사진 보면 정말 명품이더라고요. 음. 아, 앞에 천상홍하고 이게 대한하고 어떤 게 좋을까요? 대한이 화형이 좀 더 좋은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건 또 자기 훨씬 더 좋죠. 이건 최상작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입장수가 일곱 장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장. 어, 근데 이제 이게 보통 자기 좀 작은 것들은, 어, 경매장터나 이런 데서 뭐 삼만 원, 좀 좋은 건 사만 원 뭐 그런 정도인데, 이건 자기 월등하게 좋으니까 요 대한은 오만 원 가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사 번은 다시 천상홍이에요. 천상홍인데, 어, 이 성촉도, 어, 일 번보다는 좋죠. 그리고 이제 신화촉도 많이 컸고, 어, 그래서 사 번 천상홍 요거는 육만 원 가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오 번은, 오 번은 아월인데요.
아, 잎이 시커먼 게 아주 잘 길러진 아월이네요. 그동안에 제가 아월은 수시로 자주 소개시켜 드리는데, 어, 그동안 소개시켜 드렸던 것 중에서는 튼튼하기로 따지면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어, 최근엔가 그 꽃 아홉 방 달린 그 아월이 우수상인가 수상한 전국대회에서 우수상인가 수상한 경, 경력이 있죠. 그래서 아마 아월이 다시 재평가되기도 했을 건데요. 아, 참. 그동안은 아월이 큰 인기는 없었는데, 어, 그렇게 이제 수상한 그런 경력이 생기면서 또 인기가 좀 생기겠죠. 어, 요 아월 튼튼하고, 어, 추천드리고 싶어요. 요 아월은 팔만 원 가겠습니다. 어, 그리고 육 번은 황산반입니다. 황산반 맞죠? 황산반 맞아요. 어, 이런 데는 좀 소멸된 것 같고요. 제가 어두워서 미리 찍기 전에 꼼꼼하게 봤어요. 황산반 확실하게 맞습니다. 황산반 맞습니다. 잎도 빳빳하고, 요 육 번 황산반은 오만 원 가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칠 번은 이게 뭘까요? 이걸 보고서 이게 서호반인가 뭔가 그랬거든요. 근데 요게 여기는 감중투처럼 보이시죠? 감중투처럼 이렇게 보이는데, 감중투, 감중투로 나와서 중투문이 좋죠. 감중투로 나와서 끝이 이렇게 끝으로 이렇게 남는 것 같은, 이렇게 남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서반중투로 하기도 뭐하고 감중투로 하기도 뭐하고, 감중투로 가요. 그래도 어, 요 감중투 요것도 오만 원 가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팔 번은 이건 녹호중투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녹호중투. 음, 얼마 전에 녹호중투 여러 개 한번 했었죠. 화형 좋은, 어, 중투화. 이게 아마 그 종자 같아요. 어, 근데 이건 더, 더 화려하네요. 근데 이게 대주에서 분촉돼 가지고 여러 촉을 달면은 이렇게 전진촉은 이렇게 세엽처럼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어, 원래는 이런 뭐 꽤 수준급의 그 잎이 좋았었어요. 그죠? 아, 색감도 더 좋았는데. 어, 요 팔 번 녹호중투는 십만 원 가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구 번 요것도 이제 황산반이더라고요. 처음에 이걸 보고서 서반인가 뭐 그랬는데 무광이라 잎이 좋고, 이 구촉은 아주 무늬가 되게 좋아요. 왠지 신화촉은 여러 개를 달아서 그런지 여긴 또 서반처럼 보이고 막 그래요. 특이한 난이에요. 어, 속장에도 산반이 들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꽃에도 물릴 확률이 굉장히 높은 겁니다. 소멸성이고 배불뛰기성의 황산반. 아, 요거는 십오만 원 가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십 번은 다원인데요. 등록 당시는 두화소심으로 등록이 됐죠. 두화소심. 설이 그 아주 빵빵하니 크니 아주 명화인데요. 나중에 이제 그 화통 처리로 인해서 그런 건지 어느 분들은 황두화소심으로 소개를 시켜, 어, 황두화소심으로 판매를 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냉정하게 과연 저게 황두가 맞느냐, 거기에 소심, 그러면 그 가격은 아닐 것 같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인정을 안 하신다 그거죠. 그래서 뭐 아마 적당 한 오만 원 좀 넘거나 뭐 그렇겠죠. 아, 근데 요거 아주 이뻐요, 요건. 음, 근데 이제 요게 이제 세력이 떨어졌던 상태 두, 뒤쪽에서 여기서 이제 세력 받았어요. 세력 받아서, 어, 이제 올해쯤이면 제법 쫙 올라 크겠죠. 어, 화통처리라면 꼭 마치 황두처럼 나오는 이 두화소심 다원. 음, 요거는 십오만 원 가겠습니다. 아, 어떤가요? 화훼품은 유동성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현금화하기 쉬운 거죠. 어, 부동산, 동산 해서 현금화하기 쉬운 걸 유동성이 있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어, 화훼품 중에 무명품은 그래도 꽃 달기 전에는 좀 힘들거든요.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믿어주시고서 거래가 되긴 되는데, 어, 명명품하고는 또 틀리죠. 명명품은 그냥 뭐 확실한 분 거라면 뭐 의심의 여지 없이 뭐 이런 천상홍, 대한, 뭐 아월, 뭐 근데 혹시, 어, 어, 그렇게 이제 화, 화해 명명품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무명품보다는 훨씬 더, 어, 서로 신뢰를 가질 수 있다. 그런 뜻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공감하실까요? 어, 자, 어떠셨어요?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